오늘 스포츠 핫 이슈를 전해드리는 쪽뉴스입니다. 손주전 손호영, 롯데서 인생 역전, 엘지에서 찾지 못한 자리, 롯데서 꽃 피웠다. 손호영이 롯데 자이언츠에서 인생 역전을 이루고 있다. 충훈고를 졸업하고 이천십사 년 시카고 컵스에 입단한 손호영은 이천이십 년 엘지 트윈스에 지명되었지만 탄탄한 내야진 속에서 자리를 잡지 못했다. 그러나 롯데로 이적 후 그는 팀의 핵심 전력으로 거듭났다. 롯데로 이적한 후 손호영은 마흔다섯 경기에서 팔 홈런 삼십육 타점 이십구 득점 타율 영 점 삼이이, 출루율 영 점 삼오사, 장타율 영 점 오오영의 성적을 기록했다. 그는 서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케이비오리그 역사에 이름을 올렸다. 비록 서른한 경기 연속 안타 기록은 달성하지 못했지만 그는 새로운 도전과 성공으로 주목받고 있다. 손호영은 연속 안타 행진이 끝나 아쉽지만 매우 만족스럽다. 앞으로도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싶다. 고 밝혔다. 그는 롯데와 잘 맞는다는 점을 강조하며 염경엽 감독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 염 감독은 손호영을 반갑게 맞아주며 손주전이라고 불렀다. 미국에서 돌아온 후 엘지에서 자리를 잡지 못했을 때 야구를 그만둘까 고민했던 손호영은 이제 롯데에서 새로운 기회를 얻었다. 그는 작년에 야구를 그만둘까 생각도 했다. 하지만 롯데와 부산이 나에게 잘 맞는 것 같다. 고 말했다. 손호영의 올 시즌 목표는 백 경기 출전이다. 그는 홈런 기록에 연연하지 않고 평범하게 하던 대로 야구를 이어가겠다는 각오를 밝혔다. 손호영은 기록을 의식하는 순간 페이스가 떨어진다. 평범하게 하던 대로 야구하겠다. 고 말했다.